엄마 일하고 올게. 우리 저녁에 만나자. 알았지? 화이팅 해줘.
김나영 힘내라.
<laughs> 빠빠이 안녕.
사랑하지 엄마. 마시마시 뿅. 마시마시 뿅.
뿅! 아 진짜 다시 한번 느꼈잖아. 나는 짧은 머리야.
맞아요. 짧은 머리가 예뻐.
나 진짜 고음불가 같았지 그날. 걸어가는데 진짜 고음불가 같더라.
되게 어색하셨죠?
다시 인생 머리로 돌아가나요, 오늘?
그냥 잘라주세요. 바짝 잘라주세요. 되게 좋다. 이렇게 막 꾸며주는 사람도 너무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좀 괜찮아요?
너무 아름답네요.
집에서 보던 모습이 아니지? 아 진짜. 이런 사람인데.
몰랐죠, 미처.
호텔 인수권이 있어서 인수하러 왔어요. 아, 체스 시합이 있어가지고.
<laughs> 김심.
네. 나 너무 댄서 같은 느낌이네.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 보이세요, 언니.
아, 너무 즐겁네요. 저 약 촬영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집에 가면 난 현실로 돌아가거든. 화장실을 왜 혼자 못 가냐고. 계약하러 가시죠.
네.
출발할게요. 회장님 오셨나요? 왜 모시는 회장님이 있거든요.
인감 챙기셨어요?
아, 인감으로 재밌다. 사인으로 할게.
그럼 바로 배 탈 것 같은데.
배 준비 안 됐어요, 지금?
크루즈, 크루즈. 일할 때 가장 행복하시다고.
네, 일할 때 제일 행복해요. 아, 이렇게 맨날 신발을 신켜만 주다가 행복하네요.
너무
이제 4벌밖에 안 남았대.
되게 빠르게 진행된 것 같아요.
아니, 왜 이렇게 다 뭐 급한 일들이 있나 봐.
추가 한 착을 성공해내셨다는.
부탁을 해가지고 한 차를 더 입겠다고 했어요.
이미 저기 대기실 쪽은 분주하던데요.
아, 그래요? 웅성웅성 거렸어요?
뭐 이거 먼저 싣고 저거 싣고.
아, 끝나고 회의 있으니까
<laughs> 회의요?
네, 아쉬웠던 점 뭐 이런 거 얘기하는 시간.
네. 아, 화이팅!
화이팅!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네.
이렇게 해서 굴려. 너무 세게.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굴리는 거야, 알았지? 야, 지금.
하나, 둘, 셋, 슛 받아! 그렇지, 형아, 형아, 형아. 오! 엄마! 오! 오! 아!
하, 하, 하.
하, 하, 하. 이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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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이!
아, 잡아야 돼!
엄마, 엄마! 야, 너 제대로 던져!
야, 나 좀 봐봐, 없어졌어. 아,
문 닫을까?
어른들 들어오는 곳 아니고 여긴 재밌게 노는 곳이라고.
알았어.
놀이장에 나가.
알았어, 나갈게.
놀이장에 어른이 들어오면 금지야.
알았어, 안녕. 재밌게 놀아.
가.
우리는 지금 한의원에 왔습니다. 이준 한의원 왜 왔어? 감기 걸렸잖아, 이준이. 콧물 나오지?
응.
엄마는 너무 피곤해서 왔습니다. 네, 지금 여기 온열 치료하고 있어요. 준아, 콕 잘 할 수 있어?
꼭꼭꼭꼭꼭.
주사 이렇게 할 건데 할 수 있어? 손 잡아주면 잘 맞을 수 있어?
아.
알았어. 엄마가 지켜보겠어. 이준이 잘 맞는지. 네.
증상이 어때요?
준이 콧물이 계속 나요.
콧물이 많이 나요.
네.
재채기 했어요?
재채기?
자다가 재채기, 자다 기침하지 않았어요?
이준이 기침했어?
응.
말해봐.
기침했어요?
응.
콜록콜록 했어요. 자다가 그러면서 깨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기침하고?
자다 깼어?
응.
<laughs> 몰라.
<laughs> 혹시 이준이 목 아프진 않아요? 여기 목 안이 따끔따끔 아파요?
아파.
아파, 목 아파요? 밥 잘.
안 아픈 것 같은데.
<laughs> 이준이 아침에 뭐 먹었어요?
카레.
카레?
카레 맛있었어요?
빵 먹었잖아.
<laughs> 아니에요, 카레 먹은 거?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이거 봐봐, 반짝반짝. 아이, 여기 봐봐, 아픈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뿅. 진짜 잘했어요. 요거 조금 하고 있어요.
준아, 이준아, 따뜻해? <laughs> 너무 귀여워.
많이 뜨거웠어요? 이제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laughs> 귀여워.
있어봐요. 아이, 잘했어요. 여기도. 그래야 조금 뜨거워요. 엄마 끝날 때까지 이제 조금 더 기다리면 돼요.
준아, 안 무서웠어? 어?
엄마, 근데 나 지구 작은.
근데 엄마 여기 배에다가 침 맞았어. 그래갖고 엄마 기다려줘야 돼, 이준이가.
동생이 언제 와?
선생님?
지금 언제 나가?
엄마 치료 끝나야 나가지. 요즘 다리 그게 다야? 고마워요 해.
고마워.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가자, 이준아. 손 잡아. 이준이 이제 안 아파?
응.
봐봐봐. 콧물도 안 나고?
아, 힘들다, 안 나.
열도 안 나? <laughs> 엄마 일 잘하고 와 해.
엄마 일 잘하고 와.
응, 뽀뽀해줄까? 안녕, 엄마 갔다 온다. 바이바이. <laughs> 맨발로 나오면 어떡해. 들어가, 이준아. 들어가, 안녕. 사랑해. 들어가, 들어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우가 이모 할머니네 갔잖아, 어제. 계속 웃음이 나더라고. <laughs> 아침부터 너무. 그래서 아이패드 같은 걸 한 번도 안 챙겨갔어, 할머니 집에. 근데 이번에 챙겨간다고 한 5번 물어봐. 챙겼어? 아이패드? <laughs> 우와, 우와. 너무 옛날 사진인데요? <laughs> 이거 저예요? 저 맞아요?
레디. 서고 좋아요.
이준아, 이거 있잖아. 엄청 줄 서가지고 사는 거야. 지수 이모가 엄청 일찍 줄 서가지고 산 거야. 어?
엄마 보다.
그게 묻는 게 너무 싫어?
원래 못 먹는 거야.
맛있지? <laughs> 야. 앙 크게 물어봐, 이준아.
형 도넛 먹을래? 응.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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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산딸기. 진짜 잘 먹네. 어디 갔어? 산딸기 어디 갔어? 어? 하고 없어졌네? 어디로 갔어? 거기 들어갔어?
나도 밥.
<laughs> 산딸기는 요렇게 할 수도 있다. 손 줘봐봐. <laughs> 짜잔. 또. 하하.
응.
이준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땐 엄마가 산딸기 엄청 많이 먹었어.
응. 많이?
응. 그러니까 이준이는
응.
뱃속에 있을 때부터 산딸기 먹은 거야.
이게 형아 됐다.
응, 이제 형아 됐어. 엄마 하나 먹여줄 사람. 아.
이제 나도.
형아 한 개 먹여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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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혼자 먹으면 안 돼.
안 돼?
이준아 여기 3개 남았어.
우와, 형아가 준다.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엄마 한 개 줘. 아.
벌레가 너무 많아.
어, 진짜? 어디에 벌레가 많아? 아, 입에 벌레가 많아?
여기.
아, 알았어. 깨끗이 닦어. 아니, 형아 좀 봐, 이준아. 형아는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뭐야?
아니, 엄마 너무 힘들어, 신우야. 신우, 근데 아까 했던 말 그거 뭐야? 엄마 되게 웃긴 말 들었는데, 신우한테.
아, 이빨 빠지면 침대 안에 넣으면은 이빨 요정님이 와서 돈 받아.
어. 진짜로?
응, 나 이빨 빠지면 여기다 넣으면 좋겠다.
<laughs> 진짜로? 야, 이빨 빠지면 너 진짜 형아 되는 거야. 어, 엄마는 신우 이빨 안 빠졌으면 좋겠는데?
아니, 돈 받아야지.
아, 신우 왜 이렇게 돈에 집착을 해?
근데 원래는 이빨 요정 잘 때 나타나서 눈 잠들었을 때.
아, 잠들었을 때 나타나서 못 만나?
깨면 다시 가버려.
아, 진짜?
응.
그럼 이빨 요정님한테 한마디 남겨.
요정님,
응.
감사합니다.
뭐가 갑자기 감사. 나 이...
돈 벌어주게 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나 이빨 빠지면 꼭 오세요.
알았어요.
너희가.
마법의 낱말 딱지. 와, 진짜 못생겼다.
<laughs> 아니.
앵무새 딱정벌레 까고 적힌 딱지들과 뒤섞여 있었어요. 유기농 블랙홀 바이러스 같은 바이러스 알지? 바이러스가 뭐야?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손 닦고 똥 싸고 똥.
네, 알아요, 엄마. 마농은 집을 나섰어요. 야, 왜 이렇게 긴 거 골랐어?
<laughs> 내가 코로나 바이러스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까?
아, 그만 말해.
<laughs> 내가 코로나 바이러스 알려줄까?
아니? <laughs>
<laughs> 코로나 알려줄게.
뭐라고?
손 씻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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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우, 진짜 그만해.
신우야, 엄마 힘들겠어, 안 힘들겠어?
안 힘들게.
엄마 안 힘들겠어? 왜 안 힘들겠어?
아니야, 힘들게.
왜? 왜 힘들겠어?
일하고, 촬영하고, 사진 찍고, 우리 놀아줘야 되고, 우리 보호해줘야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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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진짜? 그럼 말 좀 잘 들어.
아, 알았어.
근데 신우는 엄마 말을 잘 들어. 엄마를 많이 도와줘서 엄마 많이 안 힘들어.
아, 여기.
신우가 많이 도와줘서 고마워.
아, 응.
하이파이브 해야지.
아, 하이파이. 코뽀.
코뽀뽀 할까, 우리?
이만은 잘돼, 안나.
안녕.
삐.